많은 환자분들은 환자분 본인이 아픈 것을 의사들은 몰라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지 않아요. 의사분들도 환자가 아프면 의사도 똑같이 아픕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왜 안 됐을까에 대해서 너무 많은 고민을 하게 돼요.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것만큼 의사들도 많은 걱정을 한다는 거, 그걸 꼭 알아주셨으면 해요. 어, 척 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
원장님, 척추내시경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 남으시는 분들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돼요?
척추내시경 수술이 발전되면서 수술 직후에도 통증이 거의 없어진 분들이 굉장히 많긴 해요. 대부분은 뭐 만성기인 거나 아니면 중성기인 경우이기 때문에 통증이 수술이 아무리 잘 돼도 수술 직후 백 퍼센트가 좋아지지 않아요. 수술 전에도 수술하고 나면 이 환자분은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좋아진다고 그러잖아요. 분명 그렇게 말씀드려요. 수술 전에 백 퍼센트 좋아지지 않아요. 대부분은 수술 직후에 심한 통증이 딱 가시는 거고, 남은 통증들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거쳐서 서서히 사라지는 거예요. 그건 그 전에 신경들이 눌렸던 것들과 관련된 증상들도 있고, 또 몸이 회복되는 그런 과정들과 관련된 증상들도 있고, 예를 들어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어서 왔어요. 근데 어떤 분은 한 마디, 어떤 분은 두 마디, 어떤 분은 세 마디, 어떤 분은 세 마디가 있는데 추간공 양쪽 다 막혀서 뭐 다섯 마디, 여섯 마디를 수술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똑같이 해도 호전될 수 없어요. 협착증이 세 마디가 있고 추간공 두 개가 있어서 뭐 다섯 구멍을 뚫어야 된다. 그분들은 회복이 빠를 수가 없어요. 근데 그분들이 똑같이 어, 어제 저분은 좋아졌는데 왜 나는 안 좋아지냐 그렇게 이야기하면 저는 난감하다는 거죠. 굉장히 복잡한 컴플렉스라고 하죠. 복잡한 질병이 있는 환자들이 앉는 하는 대부분 수술 그 다음 날에도 통증이 거의 다 가셨다고 하신 분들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돼요. 모든 환자에서 다 그렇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수술 부위의 정도, 또 질병의 정도, 또 본인의 민감도의 정도도 굉장히 또 중요해요. 거기에 따라서 통증을 느끼는 것은 환자분들마다 굉장히 다양하게 느끼기 때문에 옆에 있는 환자가 다 좋아졌으니까 나도 똑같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 수술하고 나서의 통증이 다 똑같은 거예요?
아, 그렇지 않아요. 척추 수술 후에 생기는 통증 증상은 다 똑같이 보여지잖아요. 근데 어, 달라요. 일반적으로 유추를 해보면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수술과 관련된 합병증, 즉, 그러니까 수술이 잘못되거나 수술 부족해서 생긴 통증들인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술 전에 뭐 본인이 가지고 있던 증상과 관련된 그 통증들, 예를 들어서 굉장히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심하신 분들은 수술 후에도 바로 직후에는 통증이 심한 통증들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술하고 나면 우리 몸이 회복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회복 과정에서 생기는 통증들이에요. 그럼 우리 수술이 잘 됐으니까 회복 없이 그냥 통증이 뭐 바로 없어질 거라고 생각되지만 그러지 않아요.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회복되는 과정에서 옆에 있던 신경들이 같이 자극이 되고 그러면서 상당 기간의 회복 기간을 갖게 되는데, 그때 생기는 세 가지 통증이 있어요.
어, 네, 그럼 이 세 가지 통증이 어떻게 달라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환자분들은 대부분 수술에 통증이 생기면 항상 묻는 질문이 수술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딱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첫 번째 이야기했던 수술과 관련된 합병증. 실제로는 수술이 잘못돼서 생기는 통증은 대부분 불완전 수술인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은 안에 병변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신경이 상하게 되면 감각이 떨어지고 뭐 운동마비도 오게 되지만 감각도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통증이 더 줄어든 경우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차라리 운동마비나 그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그런 것들이 신경 손상의 주요 증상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통증은 오히려 그 수술이 부족했거나 아니면 찾지 못한 부위가 병변들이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우리가 이제 실제 수술 전 영상에서 보는 거하고 틀리게 심지어는 그 더욱 깊은 부위에 그런 병변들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놓치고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문제를 해결하면 또 통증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 전 질병과 관련된 합병증인데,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많은 환자분들이 이것 때문에 증상을 호소를 하는데 본인들이 일본으로 오해를 하고 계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조직이 눌렸을 때 이걸 뭐 바로 직후에 풀면 증상이 없지만 오랫동안 눌렸다가 풀면 처음에는 아파요. 그러다가 저리고 이제 그런 뜨거운 느낌도 나오고 그러게 되는데, 그런 증상들을 가게 돼요. 신경도 마찬가지예요. 신경의 그중에 일부는 죽게 됐다 그랬잖아요. 그건 회복이 안 돼요. 마비가 굉장히 심한 환자들은 마비가 회복이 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마비가 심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오랫동안 협착증이 신경, 신경 누르고 있는 경우라고 하면 신경을 아무리 잘 풀어놔도 초기에 어, 좋아진 정도가 뭐 백 퍼센트 좋아질 수가 없는 거고 오십 퍼센트 정도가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그 좋아지는 정도도 좀 덜해요. 어, 협착증이 굉장히 오래된 사람들은 신경이 풀리면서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 전에 없었던 그 시림, 저림, 뭐 먹먹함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오히려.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오래 가는 경우도 있고, 어, 이건 이제 두 가지 기전인데, 뭐 첫 번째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이게 오랫동안 눌려 있어, 있으면 생기는 것도 있고, 또 하나가 이제 증상이 마스킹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우리가 그것을 gate control theory, 그 관문설로 설명을 하는데, 우리 그 몸에서 느끼는 여섯 가지 감각이 있으면 그걸 어, 맨 먼저 인지, 뇌에서 인지하는 것은 통증이에요. 우리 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통증이 있게 되면 그 나머지 것들이 다 마스킹 돼요. 통증이 가벼울 때는 그러진 않는데 심한 통증이 있을 때는 마스킹 되기 때문에 본인의 다리가 저리고 시림이 같이 대부분 동반되어 있네, 있는데 그걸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뇌에서 그걸 인지를 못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통증들이 완화되면 오히려 시림, 저림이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그 증상들은 완화는 됩니다. 물론 그 중에 일부는 저림이나 시림이나 먹먹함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수술 전에 반드시 그 설명을 뭐 하고 수술 동의서를 받고 그렇게 수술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분들이 뭐 그 시림이나 저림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건 본인이 그 전에 협착증을 얼마만큼 방치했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수술 후 회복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환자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구멍만 내고 한 수술인데 그게 왜 아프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하지만 내시경 수술도 수술과 똑같아요. 내시경 수술이 추구하는 목적은 기존에 하는 수술과 똑같은 것을 절개 최소로 하고 싶다는 게 내시경 수술의 목적이에요. 내시경 수술의 목적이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겠다는 게 내시경 수술의 목적이 아니에요. 척추관 협착증이 됐건 디스크가 됐건 그걸 떼, 떼어내거나 감압을 하거나 그런 과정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신경 주변을 다 오픈을 시키게 되고, 신경 주변에 여러 가지 자극들을 수술 과정에서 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거기에 수술 중에 씻어내는 그런 물들도 고이게 되고, 수술 후에 거기에 피가 고이게 되고, 그런 과정들을 가게 되죠. 예를 들어서 이제 내시경 수술이 완전히 잘, 됐, 잘 됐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물도 좀 고여 있을 거고 피도 좀 고여 있을 거 아니에요. 수술 후에 아무리 조그만 피나 물이 좀 고여 있을 거예요. 아무리 잘 됐어도. 그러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그것을 지금은 그 부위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걸 회복시키려고 하는 기능들이 있어요. 우리 몸 스스로가. 그러면 거기다가 그 피를 통해서, 아니면 또 새로 나온 피를 통해서 거기에 회복되는, 그러니까 새 살을 돋게 하는 그런 과정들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 피가 고이고 물이 고였을 때는 오히려 그때는 좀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에요. 우리 뭐 살을 바로 벗겨놓는 거나 똑같은 거기 때문에, 신경을 바로 벗겨놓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전기 오는 느낌도 나고, 뭐 굉장히 심한 통증도 나고, 굉장히 저린 느낌도 나고, 굉장히 먹먹한 느낌도 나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그런 증상들이 자주 발생을 해요. 그러겠죠. 뭐 일주일에서 이주일 가는 과정 에서부터 이제 새 살이 돋는 그런 과정들을 가게 돼요. 하지만 새 살이 돋는 과정에도 마찬가지예요. 새로 노출된 신경에 그 살들이 달라붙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염증 반응들이 생길 거기 때문에 그때 역시 막 살이 애는 듯한 그런 전기 오는 듯한 통증들, 그런 심한 통증들이나 저린 통증들이 자주 발생을 하게 돼요. 그게 보통 한 달 정도 가요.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살이 이제 굳어가는 과정인 두세 달 사이에서도 그런 증상들이 간간히 오게 되고, 하지만 한 달 정도만 지나게 되면 그런 통증, 통증들이 많이 줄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불편한 것들이 많이 줄게 되겠죠. 하지만 그런 통증들이 다 없어지는 건 아니고, 실제 영상에서 보게 되면 살이 좀 굳었다는 느낌이 나는 것은 육 개월 정도예요. 근데 육 개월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살이 이제 제 몸에 다 붙어서 어, 제 자리를 잡았다 싶게 영상에서 보이는 것은 최소 일 년이에요. 그 이야기는 우리 몸이 수술이 아무리 잘 됐어도 육 개월 정도는 내가 그 회복되는 과정을 가는 거고, 그 사이에는 여러 가지 통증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고, 특히 한 달 사이에는 통증들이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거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런 통증들이 줄어들게 되고 마비나 그런 뭐 약화됐던 신경들이 회복되는 그런 과정을 가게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세 번째 통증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데, 이게 이제 없어지고 나면 두 번째 통증이 구별이 되는 거죠. 실제 첫 번째 수술과 관련된 합병증의 통증은 거의 없어요. 수술이 부족하거나 수술 뭐에 문제가 생겨서 생긴 통증들은 실제 수술한 의사들이 대부분 잘 쉽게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 입원해 있는 동안에 대부분 manage를 하게 돼요. 그 담당 의사들이 퇴원을 시켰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어, 의료진이 거기에 대한 그 확정이 된 거기 때문에 이 두 번째나 세 번째 과정의 통증을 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어, 척추, 특히 척추 내시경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통증의 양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척추 내시경 수술은 최소 침습적인 방법으로 효과적인 치료 결과를 유도하지만 수술 후 나타날 수 있는 후유증에 대해서 잘 알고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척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